여자들은 왜 박히는 순간 아무 말도 하지 않을까요? 그건 좋았던 게 아닙니다. 그녀의 침묵은 항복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삼십 년째 여성의 몸과 마음을 치료해온 산부인과 전문의 이수희입니다. 많은 남편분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거부하다 조용해지면 결국 원해서겠죠. 하지만 의학적으로 그건 통증과 공포로 인한 방어 반응입니다. 여성의 몸은 남성과 달리 흥분이 오르기까지 평균 십오 분 이상 걸립니다. 그 시간 동안 혈류가 골반으로 몰리고 질이 촉촉해지며 비로소 준비가 됩니다. 준비되지 않은 몸에 억지로 들어오면 그녀는 저항 대신 고통을 견디는 침묵을 선택합니다. 진짜 사랑은 기술이 아니라 순서입니다. 불씨가 먼저 붙어야 장작이 탈 수 있습니다. 당신의 아내가 조용하다면 그건 행복이 아니라 참음입니다. 오늘 밤 아내를 꼭 안아주세요. 그 한 번의 포옹이 당신의 가정을 다시 데우는 첫 불씨가 될 겁니다.